안녕하세요. 아, 대화동 어, 성저마을 풍림아파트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대화역 오 분 거리에 있죠. 초역세권임에도 가격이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 이 가격과 거래량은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보시게 되면 풍림아파트가 이곳에 있죠. 그리고 바로 앞에 대화역이 있고요. 어, 단지 옆쪽으로 보시면 이 장성초등학교가 있고 뒤쪽으로는 대진고등학교와 대진중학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오, 육 분 거리에 일산 서구청이 있고, 그래서 여기도 이 초역세권으로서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. 다만 이 여건보다는 이 가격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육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. 천오백삼십사 세대가 되겠고 주차 대수는 사백삼십이 대, 세대당 영 점 팔일 대가 되겠습니다. 용적률은 백오십팔 퍼센트 적용이 됐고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전용면적 사십오 점 삼육입니다. 아, 지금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 시점이 십칠 년도, 이천십칠 년도 가격에서 더 쭉 선을 그어보면 지금 가격대가 아, 이십 년도 이 분기 가격하고 지금 현재 가격이 삼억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십 년도 삼 분기 가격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십 평대 어, 삼억이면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 십구 년도에 일곱 개 거래가 됐고요. 최고가가 이억 오천삼백, 최저가가 이억 이천구백오십. 이십 년도에는 서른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이억 칠천, 최저가가 일억 구천삼백. 이십일 년도 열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천, 최저가가 이억 사천에 거래가 됐고요. 이십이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사억 사백, 최저가가 삼억 사천에 거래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사천오백, 최저가가 삼억 천까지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고요. 이십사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천오백, 최저가가 이억 이천에 직거래로 거래가 됐습니다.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삼억 이천, 전세는 이억 천에 나와 있고요. 어, 그래서 이 삼억대에 지금 매물이 나와 있다라 그러면 매입을 하셔도 괜찮은 것이 지금 이십 년도 가격까지 거의 내려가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내 집 마련하고자 하시는 분들, 무주택자들은 이 시점에서 어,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전용면적 팔십삼 점 칠공입니다. 십구 년도에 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오백, 최저가가 삼억 육천구백. 이십 년도에는 스무 개가 거래가 됐네요. 최고가가 오억 삼천, 최저가가 삼억 오천. 이십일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육천, 최저가가 오억 삼천오백에 됐고요. 이십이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사천구백, 최저가가 오억 이천에 됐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칠천, 최저가가 오억 이천에 됐고요. 이십사 년도 여섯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육억 오백, 어, 최저가는 지금 보시게 되면 오억, 사억 팔천, 칠천 요때 거래가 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 오억 중반대에서 육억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. 현재 매물호가는, 어, 오억 칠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삼십이 평대가 육억 미만으로 나온다라고 그러면 매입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어, 성저마을 삼 단지 풍림아파트를 둘러봤고, 어, 어찌되었든 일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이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, 어, 지-, 주택이 없으신 분들은 꼭 내 집 마련을 하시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, 어, 이 시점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